자, 다음은 동성제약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31,600원에 30% 매수하셨네요. 자, 31,600원이면 올해 4월달 고점도 아니고요. 자, 그 전에 작년 가을쯤에 있었던 그 고점 근처에서 아마 이 떨어지는 중간에 뭐 그때 매수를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보유하신 지가 상당히 좀 오래 되셨는데요. 자, 이 동성제약 일단 뭐 매일 저 적자 회사고 뭐 그러니까 어떤 이것도 valuation이라는 그런 측면으로 잴 수는 없고요. 자, 작년에 이게 굉장히 좀 좋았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죠. 뭐 저쪽에서 보면 한 8배 정도 바닥에서 올라왔던 종목인데 뭐냐면 그 암을 뭐 빛으로 치료하는 자, 그런 것들, 그런 기술들, 자, 이런 걸로 인해서 8배 이상 급등이 좀 나왔었습니다. 다시 바꿔 얘기하면 대시세를 한번 줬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 대시세를 한번 준 종목들, 이런 것들은 한참 동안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엊그저께 저 금요일 날 또 상한가를 쳤는데요. 자, 이 부분도 공급계약 관련된 그런 그 계약 체결, 자, 이런 내용들 때문에 상한가를 쳤었는데, 자, 지금 기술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자, 엊그저께 뭐 거의 상한가 근처, 자, 이때 갔을 때 여기 차트를 보면서 한번 크게 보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요. 엊그저께 금요일날 상한가를 쳤는데, 자, 이게 거래량이 610만 주 정도가 거래가 됐습니다. 자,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갭으로 확 떠서 시작했어요. 갭으로 떠서 시작했는데 오늘 거래량은 930만 주 정도가 거래됐어요. 자, 그럼 이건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? 자, 좀 이렇게 들어 올려놓고 오늘 아침에 갭으로 확 띄워놓고 팔았다란 얘기예요. 자, 그리고 수급도 마찬가지죠. 보시게 되면 자, 뭐 오늘 뭐 기관 쪽에서 또 매도 물량이 나왔고 외국인 쪽에서도 매도 물량이 나왔고 결국은 이거를 오늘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만 오늘 매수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대시세를 준 종목이고 그 다음에 우리 시청자님 31,600원에 매수를 하셨으면 지금 팔기도 참 좀 힘드실 거예요. 그렇다고 비중도 30% 정도나 되니까 조금 답답하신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요. 자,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켜줘야 될 자리는 있습니다. 어떤 자리냐면 전저점, 그러니까 이쯤이 되겠네요. 자, 여기서 최근에 전저점 같은 경우도 18,000원 정도 있어요. 자, 이 가격대는 붕괴를 시키면 안 됩니다. 자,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국면이 한참 나왔기 때문에 지지를 좀 기대해보는 수밖에 없어요. 자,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보유기간 말씀드리겠지만 18,000원이라는 가격을 깨면 그때는 같이 정리하고 나오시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.